운전을 하다 보면 다리 같은 데가 많이 저려.
음. 아,
그래서 그 발목 같은 데도 운동해주고. 그래서 이게 거의 이제 유산소 운동 같은 게 그게 이제 안 돼.
예.
왜냐면 차만 타면.
아,
그 다리 같은 데도 계속 이제 걷고 이렇게 거시기를 해줘야 하는데, 물론 이제 그 배달하면서 차에서 내려서 이제 걷기도 하지만, 보통 이제 평균, 평균적으로 이제 하루에 거의 한 삼, 기본적으로 삼천에서 사천, 뭐 이렇게 사천 보 정도, 그 정도는 최소한도 걸어줘야 돼.
아, 음, 아, 아하,
네? 그래서 좀 허리 같은 데도 좀 많이, 그래서 허리 같은 데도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그래서 뭐 휴게소 내려놔 소리야.
예, 아,
그렇게 하고 피로 같은 거나 이게 졸음은 한번 누적이 되면 이게 거의 갖다 만성 피로로 이게 된다고.
아, 네, 아,
그래갖고 차라리 졸음 쉼터나 그런 데보다는 가끔 가다 보니까 뭐 졸음 쉼터 뭐 얘기 많이 나오던데 있어요. 근데 근데 말고 차라리 휴게소 가서 조금만 거시기 한다든지 아니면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삼십
아,
뭐 세면대 가서 뭐 물을 적신다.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게 이제 물 적시는 것도 이게 이유가 있어.
아하,
우리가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될 때는 이제 그러니까 특히 이제 여름 같은 데는 안에 있는 노폐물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이제 물을, 물을 특히 여름에는 좀 조금씩 자주 많이 마시려잖아.
예,
우리 기본이, 응급처치의 기본이 자세 보온 음료야.
오,
일단 그, 그러니까 자세. 자세는 가장 편안한 자세. 그 환자 본인이 가장 편안한 자세.
아,
내가 편안한 자세가 아니고 환자가 취했을 때. 그렇게 하고 만약에 토하거나 그냥 그 음식물들이 안에 있는데 똑바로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잘못하면 기도로 넘어가잖아.
죽죠. 예, 죽어, 죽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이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옆으로 놓고.
아하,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탈취되거나 거실 때는 좀 시원한 곳에 거시기 하면서 혁대 같은 걸 뭐 늦춰주고 이렇게 드러나 있으라든지. 그래서 우리 특히 달리기 같은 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했을 때 이제 유- 유산소 운동, 뭐 달리기라든지 사이클이라든지 그런 거 딱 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유령을 하면 응달에 가서 시원한 곳에서 혁대 같은 데들을 이제 조이지 않게 좀 풀어주고 하시겠어 이제 이렇게 그런 의미였지.
아, 아,
그래서 운동복으로는 조이지 않는 게 좋아.
아,
평소 때도 그렇게 하고 운전 같은 거 할 때도 약간 조이는 것 좀 안 좋고,
약 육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그렇게 하고 밖에 나오게 되면 항상 모자를 쓰는 게 좋고, 여름 같은 때는.
아하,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몸관리 같은 걸 이렇게 좀 여름은 좀 철저하게 해줘야 돼.
아하.
이게 가장 이제 기본적인 이제 거시기들이거든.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시기 그렇게 하고 이 순환이나 이 혈액순환 같은 많이 안 돼. 그래서 안에 있는 노폐물들을 밖으로 배출해주고 안에를 그 순환시키기 위해서 물을 자주 마시라는 거예요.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너무 찬물을 먹게 되면 근육이 쭉 퍼져 있는데 근육이 여름
아, 예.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같은 때는 많이 늘어지잖아요.
맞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처지지? 근데 거기다 차가운 물 먹게 되면 어떻게 돼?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안 좋죠.
늘어진 게 수축이 된단 말이야.
<coughs> 예, 예.
그러니까 힘이 없어지지. 그렇기 때문에 이 쥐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발생해 준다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 속 내가 차가워지잖아. 그래서 항상 여름이든 겨울이든 속내는 삼십육 점 오 도씨 체온을 유지를 시켜줘야 돼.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그래서 좀 물은 최고 좋은 방법이 요새 이제 뭐 생수 같은 거 사도 이제 미지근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괜찮은데 물을 끓여갖고 끓인 다음에 그 보온통에다가 넣어갖고 다니면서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거예요.
예. 예. 어허. 아하.
그렇게 하고 일반 탄산수나 그런 거보다는 맹물이 가장 좋고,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당뇨나 그런 거 있는 사람들 옥수수 같은 거 절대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논산, 공주, 공주 아이씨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아,
최악이야, 악. 요새 찰옥수수들이 여름철에 많이 나오지.
예.
이 옥수수 속에는, 알맹이 속에는 수분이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갖고 우리 이제 혈당을 내린데 갖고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고혈압이라든지 그런 이제 혈 같은 게 이제
아, 예, 예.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좀 많이 높다든지 이제 불면 거시할 때는 이제 그게 이제 혈당을 있으면 이제 수분이 이제 가라앉은 데 갖고 옥수수 같은 걸 많이 쓰는데 이게 당뇨하고 만나게 되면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아하.
불난지에 붙이라는 거랑 똑같아, 성분이.
아하.
그래서 그 인터넷 같은 거 찾아보면 알겠지만 병원에서도 당뇨병 환자에게는 옥수수 아예 먹지 말라고 해요.
옥수수.
예.
오, 와.
거기는 칠십 퍼센트가 수분 덩어리야. 근데 이 그게 이제 들어가면서 그 당분을 다 끄집어내는 거야, 몸에서.
어.
그래서 우리 그 갑자기 쓰러지고 한 사람들 딱 보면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가 당뇨병 환자들인데 그 쓰러진 사람한테 이게 사탕 있잖아?
네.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걸 하나를 딱 입에 넣어주면 금방 깨어나.
아, 바로 일어나요? 아,
그게 이제 어, 당분이 부족했다가 그 당분을 넣어주게 되니까. 그래서 만약에 길 가다가 이게 쓰러진 사람이 있으면 거의 근처 마개방에서 거기 갔다가 좀 따뜻한 물에다가 거기 앞에다가 설탕물 좀 해주려고 그래. 그래서 그거 딱 마시면 미안한데 아니면 밑에 가격방 가서 사탕을 하나 사다가 물려줘.
약 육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의식이 이제 없을 경우에는 잘못하면 사탕 생기, 생기게 되잖아.
네.
그런다든지 딱 들었는데 토하, 토하거나 입에 이렇게 음식물 같은 게 있다든지, 그러니까 먹다 이제 채, 특히 이제 체했을 경우 음식물이 있잖아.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예.
근데 똑바로 못 놓게 어떻게 되겠어?
주의하십시오.
잘못하면 기도가 개방되면 기도 속으로 물 들어가면 생명이 위험하잖아.
춥죠? 예.
그러니까 토하는 환자들은 갖다가 옆으로 내어놓고 절대 엎어놓고 나오면 안 돼. 또 엎어놓으면 이 횡격막이 압박이 돼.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응급처치들 그렇게 하고, 차를 이제 오래 운전하다 보면 햇볕이 이제 뜨거우면 우리 이제 보통 이제 썬팅 같은 것도 하는데 이런 영업 뛰는 사람들은 썬팅 같은 거 잘 안 해놓잖아.
나.
그래서.
예.